알라들만 들어오는 거 아니다 이가. 알라들만 들어오더라도 얼마나 말 이쁘게 하는 애들 많은데. 과일은 제철 과일로 해가지고 한 5가지 이상 여기 넣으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꾸덕한 요거트하고 그냥 뭐 드링크 같은 거 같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크림 같은 느낌으로 좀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몬드 넣고 저당 초콜릿 칩도 넣고 알룰로스 뿌리고, 그 다음에 아까 콩가루 뿌리는 거 보셨죠? 그거는 검은 콩, 검은 약콩, 검은 흑깨를 바꿔서 제가 빻아서 그냥 여기다 넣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서 과일탕을 좀 먹어달라 하시는 요청이 좀 있어가지고 그 틱톡에서만 하는 과일탕을 유튜브에서도 좀 먹어달라고 하셔가지고 금방 운동 끝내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얘 하나만 먹기 좀 뭐하대? 그래가지고 제가 통밀빵을 좀 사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거 먹어보려고요. 이게 화면상에는 뭐 크게 안 비네. 엄청 크거든. 이거 따끈따끈한 거 그냥 갖고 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비벼볼게요. 지금 옆에서 우리 신랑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꾸덕한 느낌? 소리 한번 들어보면 얘를 모니빵에 싸가보니까 완전 신세계였는데. 이렇게. 꿀뚝한다.
아, 그래, 맛있다. 전에 맵나.
그죠?
엄마 저기 나와 있네. 빨리 나왔네. 아따, 엄마 옷 이쁜 거 입었네. <laughs> 옷 이쁘네? 언니가 사주더나. 먹어보자. 엄마 천천히 먹어. 엄마 나이에 곱창 이리 잘 되는 사람, 먹는 사람도 없다. <laughs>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지?
물수건도 없다.
5인분, 5인분. 흐름 끊기면 안 되니까 옆에서 5인분을 굽고 있는데 우리가 올 때만 해도 두 테이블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벌써 지금 또 사람 많이 찼습니다. 여기는 늦게 오면 안 돼. 식사 시간 전에 와야 돼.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지. 마늘 넣고 고추, 땡고추도 넣고 이렇게.
근데 이거 경진형 다.
그냥 스타벅스에 온 김에 짜잔! 자, 우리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그냥 맛있지 뭐. 안 들어간다.
오, 이 반이 쭉 잘리핀다. 이게 뭔데?
블루베리.
내 마음이야. <laughs> 딸기 맛이야.
응. 아, 포크로 물러니까 속이 참 물란다. 응? 와리 먹은 적 필요네. 오늘은 먹어도 먹어도 허기가 진다. 진짜.
이거 봐. 부드럽지? 손으로 자꾸 먹어볼까?
나 인스타그램 얘네 안 나오나? 나 불안하다, 니 그래 도는 거. 지금 뮤직비디오 찍나?
응. 야, 뮤직비디오 한번 찍어볼까? 찍는다. 큐. <laughs> 니를 찾기가 힘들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인사하니까 반갑죠? 쇼츠 운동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거기에 들어오면은 여러분들이 허벅지 빼는 거, 복근 탄력 있게 만들고 허리 라인 예쁘게 하고 요 팔뚝살, 그래 가슴 처진 거 올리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 어떻게 검색하면 되냐고? 한글로 월드 프로 손미미, 손바닥 할 때 손미미 이거 검색하면 됩니다. 내가 비키니 월드 프로인 건 알죠? 세계대회에 나가서 1등한 사람 알고 있지? 알면은 하트 좀 눌러주고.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꾸덕한 크림 느낌. 무슨 맛이에요? 이렇게 묻는데 여러 가지 맛이 들어가 있잖아. 그 과일이 입안에서 하나로 어우러진다고 생각해봐. 만약에 혹시라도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먹지 말고 한 밥그릇이나 국그릇 정도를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래 먹으면은 다이어트도 되고 변비 있는 사람 화장실도 시원하게 잘 간다. 막 틱톡에 너무 알라드만 들어오는 거 아이가 이렇게 하는데 알라드만 들어오는 거 아니다 아이가. 알라드만 들어오더라도 얼마나 말 이쁘게 하는 애들 많은데.